해마다 이맘때면 연말 분위기로 들떠있을 유럽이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비상입니다. 독일 역시 코로나 폭증세와 맞물려 오미크론 변이의 등장에 불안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정부의 방역 강화 조치가 이어지고 시민들 사이에선 백신 접종을 의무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커지고 있습니다. 김겨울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거리를 수놓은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 함부르크 도심 전체에 어느새 연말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하지만 거리를 오가는 사람들은 예년과 달리 마냥 들뜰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이달 사 일부터 백신 접종 확인이나 코로나에 한번 걸렸던 사실을 증명해야만 다중 이용시설에 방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Und, äh, wenn man eben in den Laden möchte oder in den Einzelhandel, muss man immer den Personalausweis und den Impfausweis zeigen.
Und ich muss dann immer von der Schule mein Testzertifikat zeigen, dass ich zweimal in der Woche getestet werde und dann noch den Ausweis und das ist schon ein bisschen viel.
지난 가을 갑작스럽게 코로나가 폭증하면서 불안에 떨던 독일. 최근 오미크론 변이까지 확인되면서 방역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사실상 백신 미접종자를 압박하면서 부스터샷 정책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건데 시민들의 불안은 여전합니다.
Und das mag viele Deutsche vielleicht ein bisschen traurig stimmen, dass wir trotz vieler Fachleute immer wieder hinterherrennen und die Politik sich so spät entschieden hat, die Empfehlungen an die Bevölkerung weiterzugeben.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불안감이 커지자 현지 여론도 바뀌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을 개인의 선택으로 보던 일부 시민들의 입장도 돌아서고 있는 겁니다. 최근 독일의 한 여론조사에서는 조사 대상자의 육십삼 퍼센트가 백신 의무 접종을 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큰 변화라고 느끼는 점은 어, 개인적인, 개인주의적인 문화를 존중하는 독일에서 백신을 맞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기적이라는 비난 여론과 모두를 위해서 맞아야 한다고 권고하는 강한 메시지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Omikron ist sicher eine noch zusätzliche Herausforderung, äh, zusätzlich zur Delta-Variante, die ja das jetzige Infektionsgeschehen, die Hygieneregeln sind einzuhalten, Abstand zu halten. Auch die Impfung. Äh, ich kann nur empfehlen, unbedingt äh, impfen, impfen, impfen.
전 세계에서 확산하는 새로운 변이, 오미크론의 등장에 독일 시민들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올겨울 목표로 했던 단계적 일상회복까지는 시간이 제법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함부르크에서 YTN world 김겨울입니다.
이처럼 유럽 전역이 오미크론 변이 감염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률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며 코로나 상황이 비교적 안정세였던 포르투갈에서도 오미크론 확산으로 불안한 모습인데요. 리스본에서 남태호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거리에 나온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돌아다닙니다. 지난 시월 한때 하루 신규 확진이 천 명 아래로 밑돌면서 단계적 일상회복에 나섰던 포르투갈. 이달부터 실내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는 등 다시 방역 고삐 죄기에 나섰습니다. 현지 프로축구팀에서 열세 명이 오미크론에 집단 감염되는 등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위기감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Estamos a dar um, um passo atrás na normalidade outra vez. Estamos-nos a afastar mais das nossas rotinas, a termos que ter mais cuidados, mais limitações às nossas atividades diárias, a estar com os amigos e com a família.
전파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앞으로 계속 조심하고 경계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백신 접종 완료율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면서 안정세에 접어들었던 포르투갈이지만 오미크론 출현 이후 시민들의 신뢰도는 흔들리고 있습니다. 변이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아직 부족한 데다가 돌파 감염 사례 등이 나오면서 백신 접종의 실효성마저 의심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Não vejo por esse lado, uma vez que, pelo que sei, nada garante que uma pessoa vacinada não possa uh, ser contagiada.
Uh, tenho, porque segundo nos dizem as notícias, uh, não sabemos se as vacinas que tomamos são eficazes contra esta nova variante. Então, sim, <laughs> estou um pouco preocupada.
현지 의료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일수록 백신 접종을 피해서는 안 된다고 조언합니다. 높은 백신 접종률이 중증 환자로 전환되는 비율을 현저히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Da, da taxa de vacinação, que vai a oitenta e seis por cento de, de pessoas em Portugal, é, apesar de termos alguns doentes internados, o número de doentes que vão parar aos cuidados intensivos é muito menor. E, portanto, acho que esse é o maior, a mais-valia de termos os, toda a nossa população portuguesa vacinada.
코로나 상황을 비교적 잘 통제하는 모범 방역 국가로 알려졌던 포르투갈이 높은 백신 접종률에 힘입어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도 방역 상황을 잘 통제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YTN world 남태호입니다.
호주에서도 오미크론 변이의 지역 감염자가 잇따라 확인되면서 방역당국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추가 유입을 막기 위해 국경 개방을 보류하고 방역 규제를 강화하자 시민들은 재봉쇄에 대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윤영철 리포터가 전합니다.
이달부터 백신 접종 완료자에 한해 국경을 열기로 했던 호주는 오미크론 변이 감염 사례가 잇따르자 추가 유입 차단을 위해 다시 통제에 들어갔습니다. 남아공을 포함한 주변 국가 아홉 개국에서 들어오는 자국민은 십사 일간 의무격리를 해야 하고 그 외 나라에서 입국하는 경우는 칠십이 시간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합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닫힌 국경으로 고립된 생활을 해왔던 시민들은 오미크론 변이로 인해 다시 봉쇄를 강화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Both in the emotional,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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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mental, emotional and the financial damage that it's doing to the community and, and even to the sense of the community, I think is terrible. So um, we're worrying about something that doesn't affect people.
특히 국경 개방과 함께 구인난 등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며 경제 회복에 큰 기대를 걸었던 동포들은 크게 실망한 모습입니다.
한인 경제 피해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죠. 거의 핫스팟에 있는 교민들이 거의 다 문을 닫았기 때문에 국경 개방을 한다고 그랬을 때 너도 나도 다 좋아해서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비즈니스를 확장을 해야겠다 하고 비즈니스 계획을 쓰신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예약했던 국내, 국외 여행들을 취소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현재로서는. 호주 자체가 예전에 코로나 상태일 때 lockdown을 너무 자주 걸었던 나라이기 때문에 border가 닫히지 않을까라는 걱정 때문에 국내 여행조차도 지금 현재는 cancel하고 있는 상황인데.
대중교통과 병원 등 다중이용시설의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한 당국은 백신 접종률에 따라 주경계에 대한 검역 규제 조치를 다르게 적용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호주 연방정부 차원에서도 어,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추이를 일단 지켜본 후에 그리고 각 주 정부의 기존의 방역 시스템 점검과 그리고 그거로 인해서 오미크론에 대한 대응력이 일정 부분 확보된다고 한다면 조만간 시일 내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팔십팔 퍼센트가 넘는 높은 백신 접종률을 기록하고 있는 호주. 전문가들은 전염성이 강한 오미크론 변이로 인해 감염 위험은 더욱 커질 것이라며 오미크론 변이가 앞으로 델타 감염을 능가할 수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높은 백신 접종률이 감염 확산을 막아낼 것이라는 호주 당국은 백신 접종 대상을 확대해 내년에는 오 세에서 십일 세의 어린이들에게 백신 접종을 할 계획입니다. 호주 멜버른에서 YTN world 윤영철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오미크론이 발견되면서 중동도 오미크론 비상이 걸렸습니다. 관광업 활성화를 위해 국가 규모 축제를 재개한 지 두 달 만에 사우디 정부는 변이 차단을 위한 대비책 마련을 고심하게 됐습니다. 사우디 소식 조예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중동에서 처음으로 오미크론이 발견된 사우디아라비아. 오미크론 확진자는 아프리카 북부에서 들어온 자국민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التحور رصد حاليا في أكثر من واحد وعشرين دولة وفي مختلف قارات العالم. هذا التحور كذلك كلكم علمتم وشاهدتم وتم إعلان رصده كذلك في المملكة العربية السعودية.
지난 시월부터 수도 리야드에서 축제가 한창인 점도 오미크론 확산의 변수로 떠오릅니다. 내년 삼월까지 각종 콘서트와 전시회가 열리는 리야드 축제에 최대 천만 명이 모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관람객 사이에서 오미크론 유입에 대한 긴장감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Honestly, amazing, and it's really, really cool. There's a bunch of stuff to see. It's really, really nice.
오미크론이 뚫리면서 사우디 정부는 실외 마스크 착용과 함께 강력한 부스터샷 의무화 정책을 시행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내년 이월부터 이 차 백신 접종을 완료하고 팔 개월이 지난 경우 부스터샷을 접종해야만 백신 패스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지난달 부스터샷 접종을 마치고 백신 패스를 다시 발급받았습니다. 사우디에선 이 패스를 보여줘야만 직장을 포함한 모든 실내 시설 출입이 가능한데 내년부터 부스터샷을 맞지 않으면 사실상 일상생활이 어렵게 됩니다.
오미크론의 확산 방지를 위해 백신 접종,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외부에서도 마스크를 이전과 같이 착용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곳 교민들도 오미크론 확진자가 발생한 것에 대해 매우 놀랐으며 추가 감염자가 발생하는지 관심을 가지고 예의 주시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방역 정책으로 사우디의 코로나 확산세는 잠잠한 상황이지만 아랍에미레이트에서도 오미크론 확진자가 나오면서 새 변이의 중동 확산도 시간 문제라는 암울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YTN world 조혜림입니다.
최근 브라질에 이어 멕시코와 칠레에서도 오미크론 감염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브라질 도심 곳곳에서는 내년 이월 카니발 축제 준비로 한껏 고조된 분위기라고 하는데요. 어떤 모습인지 김수환 리포터가 거리로 나가봤습니다.
시민들이 마스크를 벗고 자유롭게 운동을 즐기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진정되면서 브라질 정부가 야외에서는 마스크 사용 의무를 없앴기 때문입니다.
Mas tá, já tá mais livre, a gente já tá conseguindo andar com um pouco, sem máscara e tal. Até porque fazer esporte radical com máscara não dá.
전체 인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백신 접종을 완료하면서 그동안 미뤄왔던 대규모 행사도 잇따라 열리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만 모임을 갖던 사람들은 모처럼의 만남에 한껏 들뜬 모습입니다.
또 문화원 내에서도 뭐 하는 전시에도 사람들이 주말에는 이렇게 줄을 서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듯이 아주 많은 그런 브라질 국민들의 그 이러한 대면 행사에 대한 욕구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상적으로는 거의 다 백 퍼센트 돌아왔고요. 뭐 쇼핑을 간다든지 뭐 식당을 간다든지 모임이 있다든지 하는 거는 거의 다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도심 곳곳에서는 내년 이월 개최 예정인 지구촌 최대 삼바 축제 카니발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최근 브라질에 이어 멕시코와 칠레에서도 오미크론 변이 감염자가 확인됐지만 긴장보다는 일상 회복에 더 집중하는 분위기입니다.
Nossa quarentena demorou muito para acontecer, mas quando aconteceu já estava aquele foco, né, de infestação da, da corona. Mas agora, né, vamos ver, né, que não vai ter carnaval, nada, né? Então, tô mais feliz agora.
앞서 지난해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에도 카니발 축제를 강행했던 브라질은 전국적으로 확진자가 폭증해 된서리를 맞았습니다. 올해 초 카니발은 취소됐지만 내년 초에는 재개할 가능성이 커 또다시 코로나십구 재확산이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는 상황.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각 지방정부에선 카니발 축제를 속속 보류하고 나섰습니다.
Para que a gestão possa tomar a medida mais segura. Esses grandes eventos que estão sendo programados para o próximo ano somente ocorrerão se haver, houver no, no momento, condições epidemiológicas favoráveis.
오랫동안 기다려온 일상회복에 들뜬 사람들, 내년 이월 계획된 카니발 축제가 열릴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논쟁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브라질 상파울로에서 YTN world 김수환입니다.
이처럼 세계 곳곳에서 새 변이 오미크론 감염자가 확인되면서 필리핀은 국경 장벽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경제 회복을 위해 국경을 열기로 한 계획에 차질이 생기자 시민들은 다시 울상을 짓게 됐습니다. 현지 분위기를 이지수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눈부신 백사장이 길게 펼쳐진 필리핀 보라카이의 해변. 장기간 폐쇄한 탓에 관광객들이 찾아오지 않아 맑고 깨끗한 환경을 되찾았습니다.
Wala nang ano, turistang dumadayo. Tapos yung mga taga Boracay is parang nag-united sila. Nagkaroon ng unity, tapos nilinisan yung front beach.
깨끗해진 관광지를 내세워 관광산업의 회복을 꿈꿨던 필리핀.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현저히 감소하자 해외여행객 입국을 이달부터 허용하기로 했는데 오미크론 변이 출현으로 큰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관광객 맞이에 들떠있던 시민들은 다시 침울해진 분위기입니다.
The tourists in the Philippines is really down for how many months? It really sad. We feel really sad. Really, we always uh, ask also our opinion to the government that we really also hoping that soon also the tourism will come back.
암울하죠. <laughs> 전파력이 강하지만 그래도 어, 코로나만큼 이렇게 위험하지는 않다, 치명적이는 않다라는 어, 그걸 믿고 싶고.
필리핀 당국은 오미크론 유입을 막기 위해 남아공 등 아프리카와 벨기에, 체코 등 유럽발 입국을 서둘러 차단했고 백신 접종 여부와 관계없이 해당 국가 방문자들의 입국을 금지했습니다. 또 방역 강화를 위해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와 더불어 추가적 보호수단인 face shield 착용 의무화를 논의 중입니다.
Philippines is a hot country, so it is inconvenient to wear face shields, but it is an ine- inevitable choice to solve the coronavirus situation. Borders will be opened, but the Philippines should be safe from the coronavirus first with the maximum quarantine and vaccination.
백신에 대한 불신이 만연했던 필리핀은 백신 패스를 통한 규제와 부스터샷 정책을 통해 백신 접종에도 적극적으로 나서며 일상 회복의 기대가 컸습니다. 하지만 오미크론의 세계적 확산으로 인해 국경 장벽을 강화하면서 다시 닫힌 하늘길은 언제 다시 열릴지 불투명해졌습니다. 필리핀 세부에서 YTN world 이지수입니다.
방송 시스템이라든가 한국에서 어떻게 뉴스가 제작되고 이루어지는지 그런 점에 있어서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한민족 공동체로서의 어떤 네트워크가 탄탄하게 이루어지고 아, 진짜 현지의 생생하고 바른 정보가 제대로 전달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카우보이를 직접 만나고
하얼빈의 한 대학 인근입니다.
캐나다 에드먼턴에서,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스위스 쭈리히에서, 독일 함부르크에서 YTN world.